신하가 음모를 꾸며 군주를 속이는 방법에는 여덟 가지가 있다. 첫째, 동상이다. 침대를 함께 쓰는 사람을 이용하는 방법이다. 귀부인과 총애 받는 부인, 마음에 든 궁녀, 미모의 여인 등은 군주의 마음을 미혹시킨다. 군주와 함께 먹고 마시며 즐거움을 나눌 때를 이용하여 자신의 바라는 바를 말하도록 시킨다. 신하는 그녀들에게 황금과 보석을 바치며 군주의 마음을 사로잡도록 한다. 둘째, 제방이다. 군주 측근에 있는 사람을 이용하는 방법이다. 군주의 즐거움을 위한 배우와 악공, 시중드는 측근, 수시로 드나들면서 군주와 친한 측근의 신하가 이에 해당한다. 이들은 군주가 아직 명령도 내리기 전에 군주의 의도를 읽어내어 마음에 들도록 아첨하여 받든다. 군주의 안색과 비위를 살펴 군주의 마음을 앞서 파악한다. 서로 말을 맞추어 응대하며 행동하는 기준을 하나로 통일시켜 군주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신하는 그들에게 황금과 보석을 건네고 법에 어긋난 일도 서슴지 않고 그들의 요구를 들어줌으로써 그들로 하여금 군주의 마음을 바꾸도록 조종한다. 셋째, 부용이다. 외가나 이복 형제 등을 포함하여 군주와 친족 관계에 있는 사람들을 일컫는다. 이들은 군주가 일을 처리할 때 주로 상담 역할을 맡는다. 이들이 힘껏 일을 도와주면 군주는 그들의 뜻대로 일을 처리한다. 간악한 신하는 그들에게 악공이나 미녀를 선물하고 교묘한 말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자신의 뜻대로 왕에게 청탁시킨다. 이 계획이 성공하면 자기는 높아지고 복록은 많아지므로 그들의 환심을 사서 서슴지 않고 군주의 권한을 침해한다. 넷째, 양항이다. 군주의 재앙을 부추기는 방법이다. 군주가 궁정과 누각 또는 정원을 화려하게 만드는 일을 즐기게 하는 방법이다. 미녀를 가까이 하거나 개나 말을 아름답게 장식하는 일에 마음을 뺏기도록 조장하는 방법이다. 신하는 백성들의 노동력을 착취하여 왕이 원하는 바를 부추긴다. 과중한 세금을 걷게 하고 군주의 욕망을 만족시키면 자신의 사사로운 이익도 함께 취한다.
다섯째, 민맹이다. 국가의 재산을 함부로 사용하여 백성을 즐겁게 하고 사사로운 은혜를 베풀어 백성과 조정의 관리들까지 자신을 칭찬하게 만드는 방법이다. 결국 군주를 백성들로부터 차단시킴으로써 자신의 목적을 이룬다. 여섯째, 유행이다. 유창한 변설로 교묘한 말솜씨와 꾸민 말을 이용하는 방법이다. 군주는 원래 언론을 접하기 어렵고 의론을 들을 기회가 거의 없기 때문에 유창한 변설은 군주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 효과가 있다. 신하는 변설에 능한 선비를 초청하여 군주의 측근으로 삼게 한다. 이리하여 교묘한 변설로 언론을 조장시킨다. 군주에게 이익이나 나라의 정세를 변설하면서 닥칠 재앙을 들먹이며 은근히 위협한다. 호구의 말을 곁들여 군주의 마음을 약하게 만든다. 일곱째, 위강이다. 강한 위력을 이용하는 방법이다. 군주의 강한 힘은 신하와 백성의 신임을 바탕 삼아 드러난다. 그래서 신하와 백성이 좋아하는 일은 군주도 좋아하고 신하와 백성이 싫어하는 일은 군주도 싫어하기 마련이다. 이러한 사실을 빌미로 신하는 협객들을 초청하거나 필사의 용기를 떨칠 무리를 양성하여 자신의 위세를 과시한다. 자신을 따르는 사람에게는 이익을 주지만 따르지 않는 사람에게는 보복한다. 다른 신하와 백성들을 위협하여 자신의 사욕을 채운다. 여덟째, 사방이다. 이웃 국가들의 세력을 이용한다는 뜻이다. 나라가 약할 때에는 강한 나라에 복종하고 군대가 약할 때에는 강한 군대를 두려워하기 마련이다. 강국이 요구하면 약소국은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다. 강한 군대가 쳐들어오면 약한 군대는 굴복할 수밖에 없다. 신하는 세금을 과중하게 거두고 국고를 비게하며 국력을 소진시켜 강국에 복종하도록 유도한다. 이러한 연후에 강국의 위세를 빌려 자신의 군주를 마음대로 조종한다. 심한 경우는 강국의 군대를 국경지방에 출동시켜 자국을 제압한다. 때로는 강국의 중신을 초청하여 자신의 군주를 위협하도록 조장한다. 사악한 신하는 이러한 여덟 가지 방법으로 군주를 속이는 악행을 저지른다. 어리석은 군주는 사태를 제때 파악하지 못하여 위협받음으로써 나라를 망하게 한다. 군주는 언제나 이러한 음모를 잘 살펴야 한다.
훌륭한 군주가 취해야 할 행동은 다음과 같다. 황후와 애첩의 아름다운 자태는 즐길 수 있지만 그녀들의 사사로운 요구를 들어주어서는 안 된다. 측근으로 하여금 그들의 말을 책임지게 하고 쓸데없는 말을 하지 못하도록 명령한다. 부형과 대신에게 의견을 들어야 하지만 일이 실패하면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한다. 군주에게 바치는 오락용품이나 감상품 등은 반드시 정당한 출처를 밝히도록 명령한다. 신하들 마음대로 진상하거나 줄이지 못하도록 명령하고 항상 군주의 의도를 예측할 수 없게 해야 한다. 백성에게 은혜를 베풀 때에는 군주의 재물을 사용한다. 국가의 곡식 창고를 열어 백성에게 베풀 때에는 군주로부터 시행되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알린다. 신하가 사사로운 은혜를 펼치는 일이 없도록 명령한다. 신하의 의견을 들을 때에는 실제 능력을 확인하고 그 잘잘못을 파악해야 하며 신하들이 의견을 서로 짜 맞추지 못하도록 조치한다. 장수가 전쟁에서 공적을 세우면 이에 부합하는 상을 주어야 하지만 마을 안에 사사로운 싸움일지라도 죄를 용서해서는 안 된다. 신하가 자신의 재산으로 군대를 양성할 수 없게 해야 한다. 제후의 요구일지라도 타당하지 않으면 들어주지 않는다. 망국의 군주를 살펴보면 겉으로는 자신이 나라를 소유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전혀 자신의 소유가 아니다. 신하가 외부의 위력을 빌려온 일만으로도 나라가 망한 일과 마찬가지다. 강국의 요구를 들어주는 까닭은 망하지 않기 위해서이다. 요구를 들어주지 않을 때보다 빨리 망한다면 차라리 들어줄 필요가 없다. 군주가 자신의 의견을 들어주지 않으리라는 사실을 알면 신하는 외국의 제후와 교류를 맺을 생각을 않는다. 제후도 그 나라의 군주가 신하의 의견을 들어주지 않으리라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다면 그 신하가 자신의 군주를 잘 속였다고 말해도 믿지 않는다. 훌륭한 군주가 관직과 작위와 복록을 정해놓은 까닭은 재능 있는 신하를 선발하고 공로가 있는 신하를 격려하기 위해서이다. 재능 있는 신하는 많은 복록을 받고 중요한 관직에 임명되어야 하고 공로가 큰 신하는 높은 작위와 큰 상을 받아야 마땅하다. 현인을 관직에 임명하고 그 능력을 측정하여 복록을 줄 때에도 공로에 알맞아야 한다. 이렇게 하면 능력을 속여 군주에게 나아갈 수 없다. 공로를 세운 사람은 마음껏 자신의 일을 즐길 수 있다. 이에 따라 일은 이루어지고 공적은 쌓여간다.
지금의 상황을 살펴보면 현인이거나 공로 여부를 따지지도 않는다. 오직 다른 나라의 제후에게 신임받는 사람만을 중용한다. 측근의 말만 믿고 일을 진행시킨다. 부형과 대신은 군주로부터 여러 작위와 복록을 받은 다음 아랫사람에게 자기를 팔아 이익을 축적하며 결국에는 도당을 만든다. 재물이 많은 사람은 높은 직위의 관직을 사고 군주 측근에게 의지하여 권세를 얻는다. 공로가 있는 신하는 인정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승진 절차조차 없다. 관리 본연의 임무는 제쳐두고 외부 제후와 교류를 맺는 일에만 몰두한다. 임무는 소홀히 한 채 재물의 축적에만 열중한다. 이러한 상황에 이르면 현인일지라도 마음이 해이해져 임무에 힘쓰지 않는다. 공로가 있는 신하도 태만해진다. 이것이 망국의 풍조다.